한번 해봐.
어, 어, 내가 여기 눈 나라까지 와버렸다니.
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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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
괜히 이걸 만들었어. 일단 빨리 얼음을 만들어 버려야겠어. 얼음 난 엘사다.
공주님에 대해서
Let it go.
가서 제가 공주님 지켜보고
조용. 슬금슬금 슬금슬금.
너무
뽑아.
음.
얼마나
눈, 눈, 빵. 여기 다 어, 눈이 됐네?
제
아니, 뭐, 이건 뭐지? 아? 아니, 검 그리기? 오케이, 한번 검을 그려봐야겠어.
정나뿐인 그 사람 마음을
오케이, 검은 요렇게 만들어야 되구나.
아니면 제가 교환님이나 공주님을 끊을 수 없도록 제가 나서겠습니다.
나 막대기부터, 막대기로.
내 마음이 아니야. 그런 사람이야. 나도 모르게 언젠가 이 사람 하나뿐인 그런 식으로 되는 안 보이는 안 보이는 만나는 당신.
성령 기껏
검.
그래. 그 사람이 내 남자. 내 몇 년을 함께.
나는 결코 분명하지 않을 것입니다.
뽑아.
으, 오케이. 아우, 예. 탈출스.
끝.
기꺼이 혼자만 나서겠다. 지금 그리 말하였느냐? 네.
오케이, 노란색?
마음이 동한 하신 상대방에서 누가 그 소리도 손을 잘 확인하고 빼는
오케이, 노란색 획득.
은수가 정말
아! 아! 체크포인트 완료. 오, 타고 올라간다. 타고 또 올라간다. 뭐, 뭐, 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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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싹.
저는
알부터 엄청 크게 만들자.
그냥 그분께 신전도를 제조하고
어, 너무 크게 만들어가지고 너무 커졌다, 나. 어, 너무 크게 만들어가지고 너무 뚱뚱해졌다. 너무 뚱뚱이가 돼버렸다.
십오 년 전
자, 일단 왔고.
지구의
아, 저기 궁, 뭔가 궁금한데? 저 달려요. 저기요, 저기요, 저기요.
삐삐삐. 못 지나가, 응, 지나가.
당신의 라이프가 새로워집니다.
어디론가 들어가는 이승.
라이프의 전신
아무것도 없는 이승.
이인하이는 청소를
빡친 이승.
오케이, 여기구만. 들어가.
야, 너 보스지?
똑똑똑똑똑똑똑똑. 아니?
통제를 동시에
정말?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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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너 보스지?
어.
너 왜 보스랑 근데 왜 안 싸워?
올인원 타워에서
아니, 여기 뭔가 궁금하니까 많이 가봐야지.
했어요.
오케이. 해당, 꾸릉.
근데 건강한 사람이 건강한 사람을 만들죠.
귀가 커진다.
오십 퍼센트
나의 보통 나의 경쟁 나의 정수기의 핵심은 필터. 필터는 베란다. 찌꺼기는 빨래.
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아. 음? 어. 저거 뭐야? 어, 여기까지 공격하네, 진짜.
맞아, 여기, 여기가 잘 안 되네.
힘들다. 힘들어. 그냥 같이 칼로 찔러야 돼! 아, 저기 껴서.
쿵. 네. 아야! 쿵. 일로.
달걀을 이상하게 만들어가지고 안 됐어.
덜끄덕, 덜끄덕, 덜끄덕. 야!
머리 감아줄게요.
덜뚝, 뚝배기. 아야! 뚝배기 파기. 덜끄덕, 덜끄덕, 덜끄덕.
드래곤. 하, 머리 식혀줄게요.
아! 야! 아, 개빡쳐!
머리 식혀드릴게요.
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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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예.
빨리.
아!
어, 달걀을 그래.
점점 커지는 달걀이래.
아, 야! 카사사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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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사사사.
하하.
아! 야, 아파!
점점 커지는 달걀. 점점 커지고 있.
덜끄덕구만.
아니, 점점 커지고 있대.
야! 아, 아파! 야, 개빡쳐!
아, 입에다가 용암을 넣어둘게요.
아, 뚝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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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뚝배기.
빠비.
아!
팍! 알이 점점 커지고 있어.
아니, 점점 왜 이렇게 커지는 거야?
알이 엄청나게 커지고 있어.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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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야!
아, 맞, 엄마 왔구나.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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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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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난 안전한 장소에 있어.
야, 아파. 뚝배기.
이번 알이 겁나 커졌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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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가 태어난 거야? 아, 아파! 예. 파, 파란 드래곤 봐. 뭐야,
응. 나 아무렇지도 않은데.
뭐야, 봐. 어디 봐.
뭐지?
네, 난 얘를 잡아가야겠어. 손님, 지옥으로 와드릴게요.
으!
저기요, 어디 봐.
뭐지?
저기요, 봐.
저기요!
에, 이거 내가 잡아주지. 안 돼, 봐.
안 돼!
에, 에, 에. 내가 이걸 가둬야겠고 대장님한테 말씀드려야겠어. 잠깐만 봐. 야, 봐. 야, 나 도와줄게.
오, 알겠어.
있어, 있어, 봐. 아이고, 봐. 안녕.
우와, 떨어진다!
하늘색 같은. 응, 봐. 응?
일단 이거부터 얻어야. 아! 아우, 침!
죄송합니다.
아!